농기계를 보호하고 원활하게 사용하기 위한 오일류와 필터류. 만약 오일류와 필터류의 교환 주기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? 기계에서 오일류는 사람의 혈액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. 사람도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고 쌓이면 큰 병이 생기듯이 교환 주기를 지키지 않고 계속 사용하면 오일이 흐르는 곳에 점점 오염물이 쌓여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필터류는 사람의 신장과 같은 역할을 해주죠. 이물질이 계속 필터에 쌓여 막히게 되면 성능을 점점 발휘하지 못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교환 주기에 맞춰 소모품을 교환하지 않으면 성능은 점점 나빠지고 결국 많은 돈을 주고 수리해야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교환 주기만 지켜서 교환해준다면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? 전국에 있는 160개의 대동 대리점과 온라인으로 대동 순정품을 간편하고 쉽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. 쉽고 편하게 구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대동 순정품. 어떻게 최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줄까요? 대동에서 인증한 오일류는 여러 안정성을 통해 구동계를 보호해주고 사용 시 오일 소모가 적어 항상 적정량을 유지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해줘요. 마지막으로 우수한 저온 유동성을 가지고 있어 시동 초기 마모와 연료 소비를 줄일 수 있어요. 또 대동에서 인증한 필터류는 사용 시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고 양산품과 동일한 조건에서 생산되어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줘요. 그리고 생산 시 높은 제조 기준을 통해 저렴하지만 최고의 품질과 깔끔한 마감으로 생산되어 누구나 쉽게 교환할 수 있답니다. 대동의 순정품을 사용해서 무상 서비스를 보장받으세요.